안녕하세요, 하이퍼쉴드입니다. 어, 오늘 제가 랜드로버 차량의 어, 프리랜더 일 세대 차량을 오늘 구매를 해왔습니다. 저희 하이퍼쉴드 카페에 오전에 제가 실내 사진을 좀 찍어가지고 어떤 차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하고 퀴즈를 한번 내드린 적이 있는데, 야, 이걸 맞추시는 분이 계시네요. 권반장님 진짜 대단하십니다. 예. 이 프리랜더 차량 일 세대 차량을 구매해서 온 이유는 제가 그동안 굉장히 하고 싶었던 컨텐츠가 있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아주 오래된 차량을 가지고 오너분들이 할 수 있는 한에서 또 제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최대한 새 것처럼 예쁘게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좀 만들어 볼 예정이 있습니다. 이게 이천 년식 차량입니다. 이천 년도에 출고된 차량이라 상태가 좋은 편에 속하는 프리랜더 일 세대 차량이지만 어, 실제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씩 따져가지고 살펴보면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자, 일단 제가 차량을 조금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볼게요. 지금 오늘 비가 내려가지고 좀 비를 맞은 상태예요. 지금 유리 같은 경우는 이제 유막이 있는 상태고, 그리고 어, 이쪽, 지금 이쪽에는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부품 자체가 없어져 버렸어요. 지금 도장 상태를 보면 이 차량은 일단 재도장을 한, 한 상태이고 광택 작업을 해놓은 상태예요. 워셔액, 워셔액 노즐 부위가 광택이 안 됐어요. 이 노즐을 빼내고 광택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, 자, 그리고 오너께서, 전 차주분께서 여기에다가 왁스 칠을 한 것 같아요. 이게 지금 보니까 약간 지워지기도 하고 제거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제거가 될 것 같기도 한데 제거가 될지 지금 이쪽에도 있고요. 이런 가니쉬 쪽에는 특히 고체 왁스, 에멀전 왁스 등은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런 식으로 뿌옇게 지금 하얀 얼룩이 남을 수가 있어요. 헤드라이트도 약간 지금 뿌옇게 변해 있는 상태예요. 이 헤드라이트만 조금 깔끔하게 작업이 돼도 더 새 차 같은 느낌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휠, 휠 같은 경우는 순정 상태의 휠인데 좀 까진 상태가, 까진 곳들이 있고, 이렇게 까진 곳들이 있고, 어, 지금 타르, 뭐 철분 이런 것들이 좀 붙어 있는 상태예요. 이것도 컨텐츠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드 미러인데 최근에 나오는 차량들의 가니쉬 표면이 아니고 그냥 플라스틱 같은 표면이에요. 이것도 어떻게 관리를 할지 좀 연구를 해보겠습니다.
어, soft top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. soft top도 제가 발수 코팅을 좀 해볼 생각이에요. 이것도 발수 코팅을 해볼 생각이고, 지금 이제 물이 먹는 상태인데 물이 안 먹도록 코팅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soft top에 있는 투명창인데 뭐 이건 투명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. 불투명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런데 디테일한 부분을 보면 어, 파킹 자체가 다 뜯어져 버렸어요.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녹이 발생을 했어요. 이렇게 그냥 두어버리면 금방 녹 발생이 더 심하게 번집니다. 테일 램프가 굉장히 귀엽죠? 아담하고. 지금 전 차주분께서 왁스 작업을 좀 많이 해놓으신 것 같아요. 이런 데 보면 이게 왁스 얼룩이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컨텐츠가 바로 어, 중고차를 구매하고 중고차를 운용을 하면서 깨끗하게 관리하는 방법들, 이런 것들이 사실 어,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싶었던 내용인데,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너무 길지 않게 지루하지 않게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보겠습니다. 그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 다음에는 하체부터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